자, 그래프를 잘 봐봐. 그래프를 기울기를 구하라. 기울기. 기울기. 자, 점이 찍혀 있잖아, 얘들아. 점, 점, 점. 여기 지금 직선 위에 점이 두 개가 찍혀 있어. 그 점의 좌표를 구해, 그 옆에다가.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4,1이잖아. 마이너스 4,1. 그 다음에 일단 선생님 그림 그리고 마이너스 1,5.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 얘들아. 여기 까만 점이 있잖아. 오케이? 그 점 옆에다 써. 마이너스 4,1. 얘 점 옆에다 써. 마이너스 1,5. 자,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계산한다. 계산한다, 지금부터. 기울기는, 자, x값의 증가량. 그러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는 거야. 증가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 기준이 여기서 얘. 이해했어요? 왼쪽에서 오른쪽이야. 자, x값의 증가량. 그러면 어떻게 돼? 증가면 뭐 얼마만큼 커졌는지 이걸 얘기하는 거잖아. 그치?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면 어떻게? 얼마만큼 커지는 걸 어떻게 계산할 거야? 차를 구하면 돼, 차. 차를 구하면 돼. 그럼 여기다가 얘를 빼. 여기서 이제 또 실수 난다. 빼기, 가운데가 빼기인데 얘를 그냥 해버리는 거야. 이렇게 써. 다르다. 차, 얘는 그냥 정해져 있는 거고, 여기다가 얘를 빼는 거야. 괄호 쳐야 돼. 자. 그 다음에 y값의 증가량. y는 여기서부터 이만큼 증가하니까 뭐 계산되지만 굳이 식을 쓰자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 이만큼 증가한 거를 계산을 하니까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 뒤에서 앞에 거 빼. 여기다가 얘를 빼고 여기다가 얘를 빼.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3분의 4. 이해됐어요? 자, 그다음 하나 더 해볼게요. 역시 그 그래프의 점에다가 옆에 점을 좌표를 구해, 얘들아. 좌표를 구해놔. 구해놓고 할게요. 0,3, 0,3, 그 다음에 4,1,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태야. 맞아요? 0,3, 4,1 찍어 놓고, 자, 어떻게 하라고? 기울기는 어떻게 한다? X값의 증가량 분의 Y값의 증가량. 그럼 어떻게? 여기서 이만큼 증가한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얘를 빼는 거야. 알겠어요? 여기다가 얘를 빼는 거다. 나중에서 얘를 빼는 거야. 마이너스도 나올 수 있어. 마이너스 나올 수 있어. 선생님 미리 얘기했어요. 자, 그럼 해보자. 여기다 X끼리 빼. X끼리 빼. Y끼리 빼. 그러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뺀다는 그거를 버려. 항상 기준은 여기서 얘를 빼는 거다. 물론 나중에 가면 여기서 얘를 빼도 돼. 근데 그거는 지금 해주면 니네 너무 혼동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 얘를 빼는 거야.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지금 이쪽으로 가잖아. 증가라고 하면 X가 증가한다는 거는 작은 거에서 큰 걸 얘기하는 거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얼마가 나와요? 응? 약분하니까 이렇게 나와. 여기까지 했어. 자, 근데 그림으로 좀 간단하게 해보자. 이건 숫자로 계산을 한 거, 그림으로. 자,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오케이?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이야. 자, 얘가 지금 X가 봐봐. 이런 삼각형을 만들어, 얘들아. 여기서 여기까지 몇 칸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마이너스 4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었잖아. 아니, 마이너스 1이었잖아. 몇 칸? 3칸. 맞아? 하나, 둘, 셋. 플러스 3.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몇 칸 위로 갔어? 1에서 5까지 갔잖아. 몇 칸 갔어요? 4칸. 4칸 플러스 4. 그래서 3분의 4. 이렇게도 할 수 있어야 된다. 수적으로 계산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림으로 바로 할 수 있어야 돼. 근데 니네 지금 이거 아마 두 개 다 자유롭게 안 될 수도 있어. 그러면은 얘 그림보다는 얘로 해. 식으로 하는 걸 익숙해져야 돼. 자, 그럼 얘도 할게요. 자, 어떻게 된다? 얘가 여기서부터 얘들아 일로 가잖아. 그럼 일단 가로로 먼저 가. 가로로. 가로로 먼저 이렇게 내려오면 안 돼. 가로로 먼저 가요. 얘도 가로로 갔잖아. 왜냐면 x값이 증가량 분해이기 때문에 x부터 움직이는 거야. 가로부터. 자, 요렇게 요렇게 가는 거지. 그러면 지금 이게 어디 0부터 4까지 움직인 거잖아. 지금 몇 칸 갔어요? 하나, 둘, 셋, 넷. 플러스 4. 됐어요? 그 다음에 두 칸. 왜냐면 3에서 1로 갔잖아. 근데 봐, 잘 봐. 이렇게 갔지. 이렇게. 어떻게? 아래로 갔어요.
알겠냐? 연습을 해보면 연습을 해야 된다. 그래서 나오지. 똑같아. 그림으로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식으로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식으로 일단 해. 식으로. 식으로 한다. 그럼 니네 9-1번을 이제 풀 때 어떻게 해야 돼? 9-1번을 풀 때 선생님처럼 좌표를 구해놓고 해. 좌표. 좌표 구해놓고. 자, 하나만 더 연습해볼게요, 얘들아. 9-1번에 1번 봐봐. 9-1번에 1번. 자, 1번에 좌표를 구해요. 좌표, 새까맣게 되어 있는 거 좌표를 구해, 지금. 어려운 내용이라서 하나만 더 해볼게. 아, 좌표가 없네? 그럼 좌표를 니네가 정해. 좌표를 정하면 돼. 뭐 하고 싶어? 쉬운 거 해, 쉬운 거. 쉬운 거 할게요. 여기 할까, 여기? 선생님 여기 할래. 여기 몇 콤마 몇인데? 3,0. 맞아? 그럼 여기는 얼만데? 0, 마이너스 3. 그럼 여기서 일로 가는 거야. 기울기 해봐. 여기서 일로 가는 거야. 그러면 나중에서 빼야 돼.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음수를 뺄 때는 항상 괄호를 쳐요. 음수를 빼야 될 때는 괄호를 쳐야 된다. 아니면 틀린다. 계산. 나머지 두 개도 해봐. 점을 두 개 선택해. 첫 번째, 점을 두 개 선택해. 점 두 개 선택. 자, 첫 번째, 점을 두 개 선택해. 선택해서 좌표 구해. 좌표를 구해. 이렇게. 구해 놔. 두 번째, 기울기 공식에 넣어. 이게 단데 뭘 헤매? 오늘 기울기 구하는 것만 100개 하고 가야겠구만. 시간도 많은데 합시다. 네. 얘들아, 점을 선택을 할 거야. 자, 봐봐. 2번 봐봐. 점을 선택을 할 건데 격자점에 걸쳐지는 걸 해야 돼. 격자점에 딱. 그럼 일단은 쉬운 거 요거. 0이 하나 들어가 있으면 쉬워요. 다른 점은 골라도 되는데 0이 들어가 있으면 쉬워. 그럼 이거 뭘로 할 거야? 0, 마이너스 3.
다른 숫자 했으면 또 틀린다. 칸 못 세는 거 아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나 여기서 격자점에 걸쳐진 거 하나 찾아. 그러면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찾아도 되고, 아니면 요 좀 더 위로 올라가. 이거 찾아도 되잖아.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2, 1. 이거 못 읽으면 나는 답 없다. 이거를 다 까먹고 지금 1학년 내용 다 까먹고 이거 점 못 찍어갖고 못하면 할 말이 없어, 선생님이. 여기 해도 되고 더 위로 올라가. 뭐 있어? 3, 마이너스 3, 3. 그럼 선생님이 경우의 수를 다 해볼게. 니네가 뭘 계산을 틀리고 있는지 지금. 일단 얘랑 얘랑 먼저 선택한다. 하는 거 봐봐. 선생님 잘 하는 거. 니네 옆에다 그거 메모를 써놔야 돼. 풀이 과정 써놔. 지금 배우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냥 멀뚱멀뚱 보고 있지 말고. 자, x값의 증가량이라고 했어. 선생님 뭐라 그랬어? 여기다가 얘를 빼라고 얘기했다. 0 빼기 마이너스 1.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낚이는 거야, 니네가. 여기서 이걸 안 쓰는 거야. 이걸 안 쓰고 이지랄 한다니까. 마이너스를 빼고 있어서 괄호 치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그리고 여기다가 얘를 빼. 그러면은 1분의니까 안 써도 되잖아. 이게 왜 안 돼? 이게 왜 안 되냐고! 자, 얘랑 얘랑 한번 해볼게, 그러면. 얘랑 얘랑 한번 해볼게요. 다 똑같이 나와야 돼. 얘랑 얘랑. 자, 그러면 오른쪽에, 얘와 얘 두 개 중에서 오른쪽에 있는 게 뭐야? 얘야, 얘. 그럼 여기다가 얘를 빼야 돼. 여기다가 얘를 뺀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리고 y, 여기다가 얘를 뺄게요. 그럼 여기 또 역시 마찬가지야. 1이잖아. 쓸 필요 없잖아. 똑같이 나오잖아요. 왜 헤매는 거죠? 왜? 왜? 어? 니네 이 마이너스 처리를 거지같이 해서 그런 거야. 마이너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그냥 이거를 괄호를 안 치고 써버리니까 그냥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틀린 거라고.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을 때 괄호를 쳐. 나대지 말고. 어? 나처럼 이렇게 할 거 아니면 나는 암산도 돼. 나는 선생님이니까. 근데 니네 암산도 안, 지금 암산하면 안 되고 괄호를 쳐요. 무조건 괄호를 쳐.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암산이 됩니다. 어? 처음 배우는데 머릿속으로 괄호 안 치고 대충 해라. 자, 그 다음 마지막. 뭐 해줘? 뭐 해줄까? 이 중에 골라. 내가 고른 숫자가 있다. 이거 고른 사람 있어? 손.
그 다음 도윤이 뭐 골랐는데, 이거랑?
저 이거랑 맨 밑에.
이거랑 뭐? 이거? 해줄게, 그러면. 요거랑 요거 할게요. 요거랑 요거 골랐대, 도윤이가. 자, 할게. A는, 자, 오른쪽에 있는 게 얘잖아. 얘가 얘보다 더 오른쪽에 있잖아. 여기에서 빼. 0 빼기 마이너스 3, x끼리 빼. 그 다음에 y끼리 빼. 됐어요? 그러면은 플러스 3분의 마이너스 6. 똑같지? 뭘 골라도 다 똑같이 나와야 돼. 이제 감 잡았으면 3번을 해봐.